제가 생각했을 땐 지금은 구축을 잡기가 가장 좋은 타이밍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주는 제가 몇 해 전에도 꽤 오래전에도 여기로 한번 왔다 갔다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여주 같은 경우는 여기 잘 알고 있는 데가 어, 우리나라 옛날에 이십사 단 있을 때 대통령 직할 기계화 보병 사단, 예, 있을 때 그 기계화 보병 사단이 다 전체 물량을 다 방송할 때 항상 애국할 때도 나오고 하는 그 장면이거든요. 그만큼의 사단 병력이 들어가 있을 만한 데가 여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주에서 있었던 그 기계화 어, 케이투 전차서부터 뭐 쫙 해서 진열했던 데가 이제 여주고, 저도 그때 한 이십칠 년 전이죠. 예, 그때 이제 훈련 띄우고 했을 때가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나왔으니까 지금 이십사 단이 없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주를 많이 알고 있었고, 그리고 여주가 역세권 도시개발을 하면서 이쪽으로 이제 새로 지역이, 예, 이쪽으로 해서 이제 반듯하죠. 벌써 지도 자체가 반듯하고 이제 네모나게 나와 있으니까, 아, 신택지 개발지구구나 이제 딱 감이 올 겁니다. 그래서 이때도 한번 갔었고, 그리고 이제 경강선 요거를 오픈하고 하면서도 이제 여주를 또 많이 가고 했었으니까 여주를 은근히 많이 가게 되는데, 사실 그동안 방송을 했을 때는 여주를 잘 다루지는 않죠. 경기 광주까지만 진행하고 여주 이천까지는 사실 잘 안 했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예전에 우리 방송을 하는 거를 보시게 되면은 에버랩스 여주, 여주 한번 해볼까? 어, 예전에 그러니까 삼 년 전이구나. 이때 여주 휴먼빌, 예, 이거 그때 하면서도 이거 찍으세요라고 해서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많이 올라갔으니까 여주도 괜찮지 진짜. 예. 근데 여주가 막 그렇게 막 넓거나 막 그렇게 막 대단한 뭐 뭐가 있다던가 그러진 않습니다. 예, 뭐 해봤자 뭐 세종대왕 릉 이렇게 되면 묘세권이잖아. <laughs> 그리고 이제 여주역에서 이제 여주 종합터미널은 사실 의미가 없고요. 어, 마이카 시대가 이제 언젠데 차량이 지금 몇, 몇 천만 대가 들어가 있는 세상에서 어, 요즘 뭐 렌터카도 막 다 잘 되고 하기 때문에 여주 정도는 금방금방 다들 왔다 갔다 하죠. 게다가 여주역까지 들어서고 하다 보니까 여주 종합터미널은 뭐 그렇게 의미를 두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자, 여기 세종초등학교, 여흥초등학교 두 가지가 들어가 있고요. 여주경찰서 이런 데서는 뭐 신문이나 뉴스에서도 뭐 여주 쪽이 뭐 뉴스에 나온 적은 없으니까. 그리고 여주초등학교 있고 여주종합운동장, 어, 여주농업고등학교, 자영농업고등학교, 자영이네. 자영농업고등학교 좀 특이하게 들어가 있구나. 어, 고등학교가 농고가 굉장히 크구나. 농고가 잘 돼 있네.
그래서 저는 가더라도 이제 이쪽에서는 밥만 먹고 이제 바로 빠졌었고, 제가 이제 가서 돌아다녔던 데는 이제 이마트하고 여기 홍문 이지구 도시개발 사업이랑, 아 맞아, 이쪽, 이쪽, 어, 이쪽하고 이마트 뒤편에 이쪽하고, 그리고 어, 우남 퍼스트빌 이쪽하고, 그때는 여기까지 막 가네 마네 이제 여기까지 막 그렇게까지 안 갔었고, 그리고 여기 삼성 요 앞에다 부동산을 내내 마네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아, 여주대학교 있고, 맞아. 이마트 물류센터, 이마트 이십사. 맞아. 그렇게 해서 이쪽에서 이제 다시 예, 톨게이트 타고 이제 서울로 돌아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여주를 보게 되면은 뭐 동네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고 이쪽으로만 해서 좀 예, 신규 택지개발지구가 이제 좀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에 자이 헤리티지가 이제 들어가 있죠. 일전에 이천 거 방송을 했을 때도 아니 이천에 무슨 뭐 자이가 막 세 개씩이나 막 들어가 있냐 그래서 좀 특이하다 했었는데, 어, 여주도 자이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한번 잠깐 보자면은 칠백육십구 세대 그렇게 해서 나와 있고요. 분양가 자체는 오구 타입이죠. 스물네 평짜리가 삼억 칠천. 예전에 제가 했을 때는 이억대였습니다. 이억 초반. 그러니까 지금은 거의 더블 가까이 상당히 많이 올라간 셈이죠. 그리고 팔사가 오억 삼천. 아. 그리고 백삼십육짜리 펜트가, 어, 펜트가 십이억짜리가 있네. 백삼십육. 야, 서울에 있는 거랑 시세가 많이 다르죠. 그리고 잠깐만, 그럼 여기 한번 잠깐 볼까? 옛날에 우남역 퍼스트 한답시고 해서 많이 왔다 갔다 했을 때 그때 당시가 삼억 삼천이야. 지금은 삼억 삼천. 분양가 대비해서 조금 올라간 느낌. 물론 이제 동호수라든지 층수에 따라서 이제 여러 가지 다 차이는 좀 있습니다. 근데 아, 이억 구천에서 분양을 했었구나, 그때가. 그러면은 지금이랑 비교했을 때는 조금 한 일억 정도는 올라가 있는 그런 느낌. 그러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요런 데랑 요런 데랑 요런 데는 아마 조금 늦게 나와갖고 이제 좀 많이 올라갔을 거고, 삼성 명가타운은 일자형으로 돼 있는 옛날 아파트니까 이것도 이십 년이 넘어갔죠. 그래서 이거랑 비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요거는 팔사 타입이 이억 이천. 그래서 가성비로 해서 생각하신다면은 이런 거를 해서 잡는 쪽으로 해서 그냥 올수리 들어가는 거가 나을 수도 있고요. 여기 살짝 이제 고바우 있으니까 좀 참고하시고, 아, 깨끗한 동네에서, 아, 여기서 뭐 동네 자체가 막 그렇게 막 넓게 막 나와 있고 하는 데가 아니고 어차피 다 고금방이고 어차피 다 만나야 되기 때문에 그냥 요 근처에서 요 아파트를 해서 그냥 뭐 신규 새 아파트 이렇게 해서 딱 잡는다고 해서 보기에는 메리트가 좀 많이 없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땐 지금은 구축을 잡기가 가장 좋은 타이밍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까 봤었던 거랑 지금 신축이 나와 있는 거랑은 뭐 이억 이천? 지금 여기서는 뭐 팔사 타입이 뭐 오억 삼천이니까 차이가 좀 많이 있죠. 요게 이제 삼억 팔천? 아, 전세가 매매는 사억 이천. 그러면 요번에 나온 거는 요거는 조금 비싸게 나왔다라고 해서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겠네요. <laughs> 이게 이제 삼억 칠천에 나왔던 게 지금 뭐 삼억 팔천, 뭐 한 사억 정도 잡아준다 치고, 근데 사억 정도 잡아준다 치는데도 불구하고 얘는 오억 삼천에 나왔다? 아, 너무 세게 나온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그러면은 그래서 요거는 아, 내가 뭐라고 말씀을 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여기 있는 아파트 옛날 거, 이 입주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금호 어울림 베르티스 같은 케이스는 이게 이제 팔사 타입이 사억 삼천인데, 그러니까 사억 삼천에서 입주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쟤는 무슨 생각으로 해서 그렇게 비싸게 나왔는지 아, <laughs> 아리까리합니다. 물론 여기서 뭐 옛날 아파트 얘네 삼성 명가타운이랑 뭐 얘네들이랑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은 어찌됐든지 간에 어, 이렇게 되면은 좀 그렇죠. 예. <laughs> 참고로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거 이제 녹방은 마치는 걸로 하고 라방에서 이제 녹화 방송용, 자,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다든지 그러면은 우리 네이버 에버랩스 밴드에 와서 참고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커트.